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처럼 되겠다고 해서 하나님의 주권에 도전하면 하나님이 그건 용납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다른 모든 죄는 용서해 주시되 하나님께서는 주권에 도전하는 자는 죽어도 허락하지 않습니다. 그대로 쳐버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에 도전하는 그런 일은 없어요. 또 우리 현실 사회가 모두 다 권세들에 의해서 조직이 되고 질서가 있고 안정이 되죠. 가정도 보십시오. 가정에 남편이 가정의 머리로서의 확고한 위치를 갖추고 있지 못하면 가정의 질서가 없어지고 아예 콩가루 집안이 돼요. 자녀들이 마음대로 아버지의 주권에 도전을 하고 어머니의 주권에 도전을 하고 자기 마음대로 행하고 아내는 남편을 도전하고 남편은 아내와 싸우고.